결과적으로 지금 좌변을 건드려서 집을 크게 깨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변을 백이 들어오게 됩니다. 이 교환이 없었어야 백이 나중에 하변을 들어올 때 뭐 치받는다든지 젖힌다든지 해서 이 상변 쪽을 잡는 것이 좀 더 나았는데 어, 지금의 판단은 흑의 집으로는 좀 아쉽다.
삼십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네, 두는 입장에서는 무조건 흑이 편하다고 볼 거예요, 아마.
네.
수를 내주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아, 이거는 좀 집으로 더 손해다.
그러면서 그래프는 또 다시 올라갔고요.
네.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자, 좌변은 흑이 이제 살 수가 있는 거죠.
네, 지금 확실히 살 수가 있고요.
네. 가장 처음 해봤던 참고도인데요.
이게 두는 입장에서는 어떻게 살려주는 게 지금 어? 어, 지금 어떻게 살려주는 게 좀 득인지 어려, 판단하기가 어려운데 결과적으로 이, 이 부분으로 살려주는 거는 음, 너무 좀 크게 살려줬고 이거 다음에가 이제 아마도 백이 이 부분을 잡아놓고 있으면은 예를 들어 이런 데를 이제 들어왔을 때 이 부분 공간에 대해서 집을 셀 때 여기 공간이 백이 아무것도 신경 없으면 뭐 이런 데까지 들어와도 문제될 게 없잖아요.
네. 네.
그런데 지금 흑이 늘어서 안쪽에서 살아버리면은 이런 수가 사실상 이제 선수이기 때문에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음.
이 부분이 좀 많이 달라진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
여섯, 일곱, 여덟,
아,
있습니다.
아홉.
그런 부분까지 계산에 들어간 거군요.
네.